大家好，我是胖胖老师. 안녕하세요, 팡팡쌤입니다. 동사 삼 단계 첫 번째 수업입니다. 자, 삼 단계는 동사 바로 뒤에 오는 성분들을 다룰 거고요. 오늘은 그 중에서 了를 볼 거예요. 어? 우리 예전에 동사 일 단계에서 了 본 적이 있어요. 그때는 문장 맨 끝에 썼고 了 바로 다음에 마침표가 있어서 문장이 끝났죠. 자, 그때는 문장의 어기를 도와주는 말, 어기조사였어요. 자, 오늘은 동사 바로 뒤에 쓰고요. 了 뒤에 다른 단어들이 올 수 있어요. 요 자리에 오는 단어들을 동사의 상태를 도와주는 말, 동태조사라고 하는데 용어는 중요하지 않아요. 어디에 쓰는지 위치랑 그리고 여기에 썼을 때 의미, 이것만 잘 알면 돼요. 오늘도 이 두 드라마로 재미있는 회화 공부 시작해볼까요? 자, 동사 바로 뒤에 了 쓰면요. 동사가 발생했다, 일어났다는 뜻이에요. 자, 이건 과거에 발생했다 할 수도 있고 지금 혹은 방금 일어났다 라고도 할 수가 있고 앞으로 일어났다고 가정해보면 어떨 것이다, 미래에도 쓸 수가 있어요. 자, 해석이 발생했다, 했다라고 해서 무조건 과거는 아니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과거, 현재, 미래 시점인 건 어떻게 하나요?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문장 속에서 표현해요. 시간을 나타내는 말로. 아무 말이 없으면 현재, 뭐 어제, 그제, 혹은 내년, 내년 이맘때 뭐 이런 식으로 과거나 미래를 나타내는 말이 있어요. 자, 그리고 동사 뒤에 오는 성분이 하나 더 있죠? 무엇. 어, 이 무엇은 구체적이어야 해요. 상황이 발생했다는 것은 명확한 결과가 있다는 뜻이죠? 그래서 구체적일 수밖에 없어요. 이제 본격적으로 문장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동사, 화, 화. 한자 조금 아시는 분들은 보자마자 어? 이거 꽃인데? 꽃화자인데? 하실 거예요. 꽃이라는 의미도 있고 동사로 쓸 때는 돈을 쓰다, 시간을 들이다. 문장 花了一百二十万花了一百二十万. 자, 뒤에 금액이 나오니까 돈을 쓰다. 뒤에 了 붙였으니까 돈을 썼다. 구체적으로 얼마냐면 일백이십만 위엔. 백이십만 위엔이면 우리 돈으로 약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. 전체에서 백이십만 위엔을 썼어요. 花了一百二十万。花了一百二十万。花了一百二十万。
영상 봅니다.
花了一百二十万，花了一百二十万，花了一百二十万，花了一百二十万。
두 번째 동사 看,看 손을 눈 주위에다가 갖다 대고 살펴보는 모습이죠. 보다. 문장 看了一部分,看了一部分. 자, 看了 하면 봤다. 구체적으로 뭘? 일부분을. 전체에서 상대방이 그 책 봤어? 라고 물어보니까 어, 일부분 봤어 라고 대답했어요. 看了一部分,看了一部分,看了一部分. 영상 봅니다.
借你的笔记看的怎么样？
看了一部分，看了一部分，看了一部分，看了一部分。
세 번째 동사 想,想. 자, 눈으로 나무를 바라보면서 마음속으로 생각하다. 문장 想了好多好多话.想了好多好多话. 자, 想了 생각했다. 구체적으로 뭘? 好多 너무 많다. 두 번 썼으니까 진짜 많다. 화, 말. 전체에서 진짜 많은 말들을 생각했어. 내가 여기 오면서 당신을 만나기 전에 많은 말들을 생각했어. 想了好多好多话.想了好多好多话.想了好多好多话. 영상 봅니다.
来的路上啊，想了好多好多话，想了好多好多话，想了好多好多话，想了好多好多话。
네 번째 동사 捡,捡. 자, 요거 손숫자 변신한 거죠? 손으로 줍다. 옆에 있는 건 발음 역할만 해요. 문장 捡了一个卡片儿.捡了一个卡片儿.捡了 주었다. 구체적으로 뭘? 카드 한 개를. 여기서 말하는 카드는 크리스마스 카드, 생일 카드 이런 엽서예요. 전체에서 카드 한 개를 주었어. 捡了一个卡片儿。捡了一个卡片儿。捡了一个卡片儿。 영상 봅니다.
妈妈今天打扫卫生的时候捡了一个卡片儿，捡了一个卡片儿，捡了一个卡片儿，捡了一个卡片儿。
다섯 번째 동사 明白,明白. 한자 그대로 명백하다 라고 할 때는 형용사이고요. 동사로는 이해하다, 깨닫다. 문장 我明白了一个道理。我明白了一个道理。 자, 明白了 이해했다, 깨달았다. 구체적으로 뭘? 그냥 이치가 아니라 한 가지 이치를. 전체에서 나 한 가지 이치를 깨달았어. 우리말로 자연스럽게 하면 나 뭔가 깨달았어. 我明白了一个道理。我明白了一个道理。我明白了一个道理。 영상 봅니다.
我明白了一个道理。我明白了一个道理。我明白了一个道理。我明白了一个道理。
여섯 번째 동사 开,开, 열다. 문장 성조 변화 주의하면서 我女婿开了一家餐厅。我女婿开了一家餐厅。 자, 开了 열었다. 구체적으로 뭘? 식당 하나를. 식당처럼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장소를 세는 단위가 家입니다. 전체에서 제 사위가 식당 하나를 열었어요. 식당 하나를 차렸어요. 我女婿开了一家餐厅。
我女婿开了一家餐厅。我女婿开了一家餐厅。 영상 봅니다.
我女婿开了一家餐厅。我女婿开了一家餐厅。我女婿开了一家餐厅。我女婿开了一家餐厅。
자, 우리 동사 뒤에 무엇의 형태가 다양했던 거 기억나요? 지금까지 봤던 것처럼 무엇 하나가 올 수도 있고 한 단어처럼 보이지만 내부 구조가 동사 플러스 무엇인 경우도 있었어요. 병음 사이에 짝대기 두 줄 썼던 거 기억하죠? 이럴 때는 위에서 했던 것처럼 동사와 무엇 사이에 了 써야 합니다. 예문 볼게요. 일곱 번째 동사 得病,得病. 자, 얻다, 병. 요게 있으면 아픈 것과 관련이 있어요. 합쳐서 병나다, 병에 걸리다. 문장 我得了一个大病。我得了一个大病。得病 사이에 了 들어간 거 보이시죠? 得了 걸렸다. 구체적으로 뭐에? 一个大病 큰 병 하나에. 우리는 아픈 것을 이렇게 개수로 세지는 않죠. 전체에서 나 큰 병에 걸렸어. 我得了一个大病。我得了一个大病。我得了一个大病。 영상 봅니다.
我得了一个大病。我得了一个大病。我得了一个大病。我得了一个大病。
여덟 번째 동사 开会,开会 열다, 회의를, 회의를 열다, 회의하다. 문장 开了一个很重要的会。开了一个很重要的会。开会 사이에 了 보이시죠? 开了 열었다. 구체적으로 뭘? 一个会 회의 하나를. 근데 어떤 회의인지 이 的로 연결하고 있죠. 很重要的会 중요한 회의. 전체에서 중요한 회의를 열었어요.
开了一个很重要的会。开了一个很重要的会。开了一个很重要的会。 영상 봅니다.
今天我去市教育局开了一个很重要的会，开了一个很重要的会，开了一个很重要的会，开了一个很重要的会。
자, 그리고 동사 뒤에 무엇 두 개를 쓸 수가 있었죠? 이것도 동사 바로 뒤 무엇 두 개 앞에다가 了 씁니다. 예를 들어 送, 送. 자, 요건 걷다, 가다 이런 뜻과 관련이 있어요. 그래서 뭔가를 가게 하는 것, 보내다. 뒤에다가 누구에게 뭘 보내는지 쓰죠. 예문을 볼까요? 아홉 번째 문장, 送了你一个羊绒的披肩。送了你一个羊绒的披肩。 좀 길죠? 무엇이 두 개가 있어서 그래요. 자, 送了 보냈다. 누구한테? 你, 너한테, 당신한테. 구체적으로 뭘? 一个披肩. 자, 披肩 하면 숄, 여자들 어깨 두르는 거. 숄 하나. 근데 어떤 숄인지 이 的로 연결하죠. 羊绒 캐시미어 숄. 전체에서 맨 앞에 걔네들이 생략되어 있어요. 걔네들이 당신한테 캐시미어 숄 하나를 선물로 보냈어. 送了你一个羊绒的披肩。送了你一个羊绒的披肩。送了你一个羊绒的披肩。 영상 봅니다.
宁晨和朱莉啊，送了你一个羊绒的披肩，送了你一个羊绒的披肩，送了你一个羊绒的披肩，送了你一个羊绒的披肩。
열 번째 문장. 他们还送了我一个领带。他们还送了我一个领带。 앞에 봤던 문장과 이어집니다. 还 추가로 또 送了 보냈대요. 누구한테? 我 나한테. 구체적으로 뭘? 一个领带 넥타이 하나를. 전체에서 걔네들이 또 나한테 넥타이 하나를 선물로 줬어. 他们还送了我一个领带。他们还送了我一个领带。他们还送了我一个领带。 영상 봅니다.
他们还送我一个领带。他们还送我一个领带。他们还送我一个领带。他们还送我一个领带。
잠깐 어순 정리하고 마칠게요. 자, 了 동사 바로 뒤에 쓰고 발생했다, 일어났다는 뜻을 나타내고 과거, 현재, 미래에 다 쓸 수 있다고 했고요. 뒤에 나오는 무엇은 구체적이어야 한다고 했었어요. 예문 정리해보면 花了 썼다, 一百二十万 백이십만 위엔을, 看了 봤다, 一部分 일부분을, 想了 생각했다, 好多好多话 많은 말들을. 자, 了 위치 보이시나요? 술어와 빈어 사이에 빈칸을 둬서 그 안에다가 了를 넣었어요. 자, 이거는 술어도 아니고 빈어도 아니고 어떤 성분에도 속하지 않아요. 말 그대로 그냥 동사를 도와주는 동태조사일 뿐입니다. 자, 그리고 그 뒤에 빈어 보면 백이십만 위엔, 일부분, 많은 말들 이렇게 특정한 것이거나 구체적인 것이죠. 그 다음 捡了 주었어. 一个卡片 카드 한 개를. 明白了 깨달았어. 一个道理 한 가지 이치를. 开了 열었어요. 一家餐厅 식당 하나를. 그래서 카드 한 개, 이치 하나, 식당 하나 이런 식으로 숫자와 단위를 이용해서 구체적으로 표현했죠. 여기서 숫자와 단위를 안 쓰고 그냥 마침표 딱 찍어버리면 틀린 거예요. 왜냐하면 빈어가 구체적이지 않으니까. 아시겠죠?
그 다음 得病, 병들다, 开会, 회의하다. 한 단어처럼 보이지만 내부 구조가 동사 플러스 무엇이었죠? 그래서 그 사이에 了가 들어갑니다. 得了, 걸렸다. 一个大病, 큰 병에. 开了, 열었다. 一个很重要的会, 중요한 회의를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어떤 병인지, 어떤 회의인지 앞에서 구체적인 설명이 없는데 마침표 딱 찍으면 틀린 거예요. 아시겠죠? 마지막으로 송이라는 동사는 뒤에 누구한테 무엇을, 무엇 두 개를 쓰죠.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술어와 비너 사이에 了 씁니다. 送了 보냈어. 你 당신한테 一个羊绒的披肩 캐시미어 숄 하나. 还送了 또 보냈대요. 我 나한테 一个领带 넥타이 하나를. 자, 여기까지 잘 정리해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今天就到这儿. 또 만나요. 再见.